쇼드립.
아, 점점 앞으로 몰려오시네요. 예. 오늘 또 여러분들 <laughs> 뭐 앞에 또 오실 분들 있으면 오세요. 네, 오세요. 네. <laughs> 짧게나마 여러분들이랑 즐거운 시간 함께 하고 싶으면 여러분들 어떻게 같이 즐겨주실 건가요? 요거 맞춰주시면 돼요. 엄지 엄지 척 척 엄지 엄지 척. 너무 좋네요. 무슨 대학교 축제 현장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바로 이어서 엄지척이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당신을 정말로 사랑해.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자상하고 다정다감해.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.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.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.
여러분들 그래도 홍진영이 와서 조금이라도 분위기가 살았다라는 생각 드실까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. 자, 누나라고 부른 친구 잠깐 나와봐요. 나와봐요. 누나라고 한 10번을 부른 것 같은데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 네, 내가 저 친구보다는 잘 출 수 있겠다. 자, 알겠어요. 알겠어요. 자, 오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 오시고. 뭐 혹시 저한테 원하시는 거나 뭐 그런 거 있으실까요?
손.
손?
깍지 껴서.
깍지 껴서. 죽으신다고 하시니까 셀카 찍죠? 같이 투샷으로 셀카 한번 찍어요. 돌아가시면 안 되잖아요. 예. 네.
군대에 온, 군부대에 온 느낌이 들어요. 굉장히 좋네요. 하나 더! 따르릉 따르릉. 우리 여자분들은 내가 네 누나야, 우리 남자분들은 내가 네 오빠야 라고 외치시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가볼게요. 다 같이
따르릉.
갈게요.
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.
마지막 곡인데요.
쇼드립.